자, 미래엔 수투 대단원평가 페이지 154쪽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15번입니다. y는 x세제곱과 x축과 그리고 x는 마이너스 2와 x는 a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얼마다? 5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y는 x세제곱부터 그려보면은 이런 식의 곡선이 그려지는 그래프고요. X는 마이너스 2 이쪽에 있겠죠? x는 마이너스 2. 그리고 a 값은 양수라고 했으니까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X는 a입니다. 그럼 x축과 또 둘러싸인 부분은 여기과 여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뭐냐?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요? 0까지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x축 밑으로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을 해야 할 것이고요. 또한 0부터 a까지죠. 0부터 a까지 x세제곱을 적분을 해서 얘를 더한 값이 얼마다? 5다. 이런 소리가 되겠죠. 자, 그럼 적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4분의 1 x4제곱 마이너스 2 0 이렇게 될 것이고요. 더하기 4분의 1 x4제곱 0 a 이렇게 됐죠. 더하면 얼마다? 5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0부터 넣어볼게요. 0 넣으면 0일 것이고요. 마이너스 2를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얼마죠? 4가 되죠. 자, 플러스 a를 넣으면요. 4분의 1 a 4제곱이고요. 0을 넣어서 빼겠습니다. 자, 식은 다 쓸게요. 자, 0은 할 필요 없을 것이고 얘는 4 더하기 4분의 1 a 4제곱은 5가 되겠죠. 따라서 4분의 1 a 4제곱은 4 이항하면은 1이 될 것이고요. a 4제곱은 얼마입니까? 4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a제곱이 2죠. 그러면은 a 값은 얼마입니까? 루트 2가 되겠습니다. 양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안 붙이고 바로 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입니까? 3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6번 y는 x제곱 마이너스 2와 이 곡선 위에 있는 점, 이거의 접선과 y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도형의 넓이를 구하랬어요. 자, 그럼 접선을 빠르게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분하면은 2x가 될 것이고요. 1에서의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기울기는 2가 되겠죠? 그럼 y-y1 기울기 쓰시고 x-x1 그래서 y는 뭡니까? 2x 마이너스 3이 될 것이에요. 자, 그리고 저 그 포물선을 그려보면은 꼭지점이 0, 마이너스 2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러한 그 곡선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요. 자, 그리고 접선하고 둘러싸였다고 했는데요. 어디서요? 1, 마이너스 1에서요. 그러면은 1, 마이너스 1 이쯤이라 볼게요. 여기서 접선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예. 그래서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y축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바로 여기에요. 여기 파랗게 지금 선생님 칠하고 있죠. 네, 이렇게 칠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부분 넓이 구하라는 거네요. 자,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integral 0부터 여기 만난 점 1이었죠. 그럼 0부터 1까지 위에 있는 것이 바로 곡선이에요. 그럼 곡선에서 직선을 빼야겠죠. 위에서 아래 거 빼는 거니까. 그러면은 얘를 빼서 적분하시면 되겠네요. 자, 정리하면 0부터 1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dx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위로 넘어갈게요. 적분하면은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요? 0부터 1까지요. 그래서 1을 대입해보면은 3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고요. 0은 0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은 정답은 얼마입니까? 3분의 1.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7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2차 곡선과 그리고 직선이 있는데요. 둘러싸인 부분이 있죠. 자, 그림과 같이 파란 부분을 S1 그리고 빨간 부분을 S2라고 했을 때요. 그 넓이들의 그 S1을요 S2로 나눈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결국에는 X1과 S2를 구해야 하겠는데요. 먼저 S1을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거는 지울게요. 자, S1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여기에 X좌표를 알아야 돼요. 왜냐면은 S1이라는 것은 integral 뭡니까? 곡선에서 직선을 뺀 거죠. 곡선에서 직선을 뺀 값을 우리가 적분을 해야 되는데 일단 구간을 몰라요. 그래서 구간을 알아야겠네요. 구간을 구하기 위해서 곡선과 직선의 교점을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하고 y는 x니까 얘네들이 갖다가 놓고 푸시면 되겠죠. 자, 안쪽으로 넘겨줘서 문제 풀어주면은 자, 마이너스 x로 묶으면은 자, 요렇게 0과 2네요. 그래서 요 점은 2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점의 좌표가 2, 2가 되겠죠. y는 x를 지나니까요. 자, 그래서 0부터 2까지 요걸 적분하면 x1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해볼게요. 바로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요 계산하면 2x죠. 그래서 적분하면은 x제곱 0부터 2까지입니다. 그래서 2를 대입하면은요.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4 그리고 0 넣으면 0이니까 안 쓸게요. 따라서 3분의 4가 먼저 S1이 될 것입니다.
자, S2는 이렇게 구할게요. 여기 지금 삼각형 넓이는요, 바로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요만큼만 적분하면 되겠네요. 삼각형 넓이는 밑변이 2, 높이 2니까 얼마입니까? 2겠죠. 여기 넓이는 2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더하기 integral 2에서부터 3까지 곡선만 적분하면 되겠죠. 곡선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를 2에서부터 3까지 적분해 보시면 될 거예요. 자, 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얘는 2 더하기, 자, 적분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 x제곱 하고 2, 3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좀 앞에다 쓸게요. 계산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2 더하기, 자, 3 집어넣으면 얼마죠? 자, 3 집어넣은 거는 마이너스 9 더하기 2분의 27에서 빼기 2를 넣은 거예요. 마이너스 3분의 8 더하기, 자, 여기는 2를 주니까 4죠. 4는 2분의 12니까 6이 될 것입니다. 요거 계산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2 더하기 뒤에 거 계산하면 2분의 9고요. 더하기, 자, 뒤에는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3분의 10인데 마이너스 3분의 10이 될 것이다. 마이너스 3분의 10. 그러면 통분해서 계산할게요. 네, 여기 둘이 먼저 계산하면은 2분의 2분의 13인데요. 그러면은 6분의 39가 될 것이고 뒤에는 6분의 20이 되겠죠. 따라서 6분의 19입니다. 요것이 바로 S2. 자, 구하란 거는 S2분의 뭐라 그랬을까? S1을 하라 그랬어요. 자, 여기 계산하면요. 밑에 것끼리 약분해버리고요. 그러면 19분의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조금 계산이 복잡했지만 네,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18번입니다. 원점을 출발했고요. 자, 속도가 다음과 같을 때요. P가 다시 원점을 통과하는 시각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원점을 통과한다는 건 위치가 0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위치를 xt라고 해가지고요. 구해볼게요. 자, 속도를 적분한 것이 바로 st가 되겠는데요. 그러면은 3t 마이너스 뭐죠? 3분의 1t 세제곱, 부정적분했으니까 c가 있어야겠습니다. 자, 근데 원점을 출발한다 했으니까 처음 0초일 때 위치가 0입니다. 그래서 처음 위치 0이니까 c는 0이 될 것이에요. 그래서 다시 쓰면은 st는 3t 마이너스 3분의 1t 세제곱. 근데 뭐 구하는 겁니까? 바로 원점을, 그러니까 위치가 0일 때 값을 구하는 것이죠. 자, 3t로 묶어보겠습니다. 3분의 1로 묶을까요? 네. 자, 지우고요.
자, 3분의 1로 마이너스 3분의 1t로 묶어버리면은요, 여기는 t제곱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그 마이너스 3분의 1t, t 플러스 3, t 마이너스 3. 그럼 t값이 0, 마이너스 3, 3이 되는데 출발 후기 때문에 0초일 때는 아니고요. 그리고 시간이 과거로 갈 수는 없겠죠. 그럼 몇 언제입니까? 3초일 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t가 3일 때 우리가 원점을 통과하고 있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t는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서연이는 직선도로를 따라서 학교에서 공원을 지나가지고요, 복지관을 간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지금 서연이가 학교를 지나서 복지관에 도착할 때 속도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3초일 때는 공원을 지나고 6초일 때는 복지관에 도착한대요. 자, 그럼 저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거리를, 그 위치를 알아야겠죠. 그러면은 적분하면 60t 플러스 얼마입니까? 2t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t 세제곱 플러스 c. 그런데 처음에 출발할 때요, 학교에서 출발하는데 아직 그 위치가 0이죠. 그래서 적분상수 c는 0이기 때문에 쓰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다 했어요. 3초일 때 위치랑 그리고 6초일 때 위치만 알면 되겠죠. T가 3, 2라면은 180 플러스 3 집어넣으면은 얼마죠? 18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은 네, 27에다가 9가 되겠죠. 따라서 답은 얼마입니까? 189가 될 것이고요. 자, 6초일 때 위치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집어 넣어주면은요, 360, 네, 숫자가 크죠. 그 다음에 플러스 72 마이너스, 그 다음에 6의 세제곱 216을 3으로 나누면은 얼마입니까? 네, 72가 되겠죠. 이거 없어지고요. 그러면은 위치는 360이 되겠네요. 그럼 3, 둘에 지금 공원이랑 복지관의 거리를 물어보는 거니까 여기가 지금 360m, 얘가 189m니까 거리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네, 171m가 떨어져 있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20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어떤 승강기가요, 1층에서 출발해서 꼭대기까지 가는데요. 속도가 시간마다 좀 달라요. 0에서 2까지는 3t고요. 그리고 2에서 10까지는 6이고요. 그리고 10에서 13까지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26이네요. 근데 속도가요, 보시면은요. 자, 0에서 2까지 양수죠. 이것도 양수고요. 얘도 10에서 13까지 전부 다 범위가 양수입니다. 그러면 음수인 게 없기 때문에 뭐 부호를 바꿔서 하는 것도 없어요. 움직인 거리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음수일 때는 우리가 부호를 바꿔서 해야 되는데 부호를 바꾸는 것이 없죠. 전부 다 양수이기 때문에 그냥 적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0부터 2까지는 3t dt고요.
2에서 10까지는요. 6이 되겠죠. 6dt. 그리고 10에서 13까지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26 dt가 될 것입니다. 자, 그대로 적분해서 계산할게요. 자, 2분의 3t 제곱에 0, 2 더하기 6t에 2하고 10 더하기 그리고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6t하고 10하고 13입니다. 그래서 2부터 집어넣으면은요, 얼마죠? 6이고요. 0 넣은 거 빼고요. 자, 10 넣은 거에서 2 넣은 거 빼고요. 자, 13 넣은 거요. 마이너스 169 플러스 338에서 10 넣은 거 빼면은 마이너스 100 플러스 260. 얘는 6이고요. 얘는 48이죠. 자, 그리고 얘는 169고요. 뒤에 얘는 플러스 160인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160입니다. 그러면은 6 더하기 48은 54 더하기 뒤에는 9죠. 따라서 정답은 63m를 움직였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페이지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